자, 선생님, 이번에 하반기 돼지띠 분들 어떻게 풀릴까요?
네. 아유, 우리 하반기 돼지띠분들 지금 쉬고 있으신 분들이 많다 그래. 직장 관련해서 어, 취업이 조금 어렵다.
네. 네.
답답하다.
네.
네, 그래서 뭐 조금 그런다 하는데 어, 잠깐 쉬어가는 단계라고 생각하시고 알바라도 조금 간간히 하시다 보면 그걸로 계기가 인연이 맺어져서 그걸로 계기가 돼서 이렇게 앞으로 이제 하반기 좀 술술 풀린다 그러세요.
네. 네. 음,
네.
음. 직장운이 어떻게 될까요?
우리 돼지띠분들 직장은, 네, 직장으로 지금 막힘이 있으신 분들이 계세요.
네.
어, 그러니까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아르바이트를 하시다 보면 그걸로 인연이 맺어져서 이렇게 내가 원하는 곳에 어, 조금 좋은 쪽으로 취업이 된다고 하십니다. 특히나 우리 돼지띠 분들 공무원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 올해 시험 합격수 어, 조금 올해 낙심하셨다 하지 마시고 내년에 새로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것도 좋다 그래요.
음.
네.
자, 그러면 이번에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 좀 잘 풀릴까요?
지금 직장을 다니고 계신 분들, 네, 우리 직장 다니시고 있는 분들 내가 그만둘까 요 생각 많이 하고 계세요.
네. 네. 네.
움직여도 좋다 그래요. 조금 이동을 하시면 본인 그 답답한 거 조금 풀린다 그러십니다.
음, 네. 혹시 승진운은 있을까요?
승진운은 아직 조금 더 계셔보세요. 지금 승진은 아직 급하다 그러십니다.
음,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사업하고 계시는 분들, 지금 하반기에 어떻게 풀릴까요?
하반기에 음, 돈벼락 맞을 일이 있나 봐요.
<gasps> 네.
네. 어, 갑자기 이제 뭐 대금을 못 받았다거나 뭐 계약이 안 됐다거나 어, 계약이 계속 미미했던 분들, 미미했던 그런 부분들이 한 방에 정리가 되는 걸로 나와요.
음. 네. 네.
네, 얼마나 좋아.
음.
그리고 계약, 그 다음에 밀려있는 돈, 음, 금전 요런 쪽으로 이렇게 하나하나가 아니고 연말에 들어서 잔치한다 그래.
네. 네.
갑자기 빵 터진다 그러십니다.
아, 네.
네.
새로운 사업에 도전하시는 분들, 이번 하반기에 잘 풀릴까요?
하반기 아직은 음, 조금 답답한 면이 있지만 음, 그래도 사람 복이 있어요.
네.
식복도 있고 어, 사람 덕이 있고 어?
네.
어, 식복이 있어가지고 그래도 굶어 죽지는 않아요.
음.
근데 너무 욕심내지 말라 그래서 그래도 지금도 요렇게는 간대 평균치는 간다 그래요.
음.
그러니까 음, 너무 걱정하지 말라 그러십니다.
네. 이번에 돼지띠 분들 혹시 금전운은 좀 잘 풀릴까요?
어, 금전은 마르진 않아요. 우리 돼지띠 분들 여지껏 금전적으로 막 힘들게 사신 분들은 없으실 거예요.
네.
근데 하반기에 뭔가 약간 뜻하지 않는 곳에서 음, 갑자기 후루룩 쏟아진다 그래.
네. 음.
로또 복권 생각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이번에 돼지띠 분들 매매, 뭐 내놓는 땅, 뭐 사는 땅, 또는 사업하시는 분들 계약, 매매 이런 것들이 좀 잘 풀릴까요?
계약적인 부분에서는 아주 성사가 잘 되는 걸로 나오고요.
네.
네. 문서, 운 요렇게 하반기 쪽에 우리 돼지띠 분들은 별 어려움이 없어요.
음.
매매나 파는 거나 어, 요런 거는.
네.
네.
아,
특히 시월, 십일월에 굉장히 그 운기가 아주 좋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번에 연애, 결혼 이쪽으로는 좀 돼지띠 분들이 어떻게 풀릴까요?
찬바람 불 때, 어, 잔치하시는 거 좋아요. 네, 지금 뭐 결혼 나이 받으시는 분들 많겠고, 그리고 뭐 이렇게 베풀뚜기도 많이 보이네.
음. 음.
얼른 결혼하시면, 지금 결혼해서 아이 가지면 우리 돼지띠 분들은 그 아이로 인해서 집이 잘 된다 그래요.
아,
그러니까 얼른 얼른 서두르세요.
음, 결혼 선물이시군요.
네, 결혼 선물입니다.
아, 그리고 혹시 뭐 새로운 인연이 이번 하반기에 들어올까요?
우리 돼지띠 분들은 아, 새로운 인연보다는 내 기존에 있으신 분들 있죠.
네.
뭐 남사친, 여사친, 아, 요런 분들로 인연이 조금 맺어지는 걸로 보입니다.
아우.
낯선 사람보다는 내가 익숙한 사람. 네.
아.
자, 십이월 달, 어, 마지막 막달에, 어, 요렇게 새로운 인연이 조금 들어오는 걸로 보여요.
음. 음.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 돼지띠 분들 혹시 관재가 있을까요?
관재. 어, 관재는 그래도 많이 이렇게 술렁술렁 넘어갔다 그래.
네.
네. 그래도, 그래도 조심은 하셔야 되겠죠. 그래도 뭐 법적인 문제, 차로 인한 조금 시시비비가 있다 그래요. 내가 타고 다니는 차로, 어, 그것만 조금 조심하시면 별 탈은 없어요.
음. 네.
특히나 문서 관련해서 이렇게 사기 이런 쪽으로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것만 잘 넘기시면 올 한해 마무리 잘 될 것 같습니다.
음.
특히나 전세 사기, 보이스피싱 이런 쪽으로다가.
사람 관련돼서 조심해야 될 게 있나요?
네, 내 식구들, 내 피부치, 내 가까운 지인들 때문에 힘들어요.
음. 음.
남들은 안 그렇다 보이지만, 어, 남들 눈에는 안 그런데 그분들이 조금 많이 힘들게 한다. 알게 모르게.
음. 음.
예. 그러니까 가까운 분들이 거기까지만 하세요.
네.
내가 아무리 다 퍼주고 해봐야 돌아오는 건 욕밖에 없다 그래. 안쓰럽다. 너무 베풀지 마세요. 내 식구들한테. 차라리 그거 있으면 어, 나 잘 먹고 잘 살면 돼요. 예.
네, 알겠습니다.
건강 관련해서 말씀드릴게요.
네.
건강 관련해서 지금 음, 제가 지금 뒷목이 굉장히 많이 아파요. 어, 뇌출혈, 아까 뭐 심근경색, 이쪽으로 특히 남자분들 있죠? 어, 병원에 꼭 한번 조금 수, 숨이 가쁘다거나 머리가 이렇게 귀 쪽이나 이렇게 좀 땡기면 얼른 얼른 병원 가보셔요. 머리 쪽 조심하세요.
네. 지금부터 나이대별로 운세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우리 구십오 년생 올해 서른이네요. 네, 하반기. 네. 자, 부모님한테 감사드리세요. 엄마가 많이 빌고 닦으셨네요. 그래서 본인이 이만큼 직장에서 잘 풀리고 올해 시험 합격도 했고, 예, 엄마한테 감사드리다고 전해주세요. 우리 구십오 년생, 예, 삼십 세 여러분 하반기 아주 인연줄 잡아서 조금 재미나게 사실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우리 팔십삼 년생, 네, 아까 말씀드린 부분 있죠. 약간 사기, 응? 그 다음에 뭐 보이스피싱, 뭐 이렇게 뭐, 뭐 그런 거 등등, 어, 문서 관련해서 조금 좋진 않아요. 그러니까 주식, 코인 요런 거 금전적인 문제에서 조금 사고가 발생한다 그래. 응? 연말에 들뜬 기분도 있지만 그거 꼭 좀 조심하시고 넘어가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우리 칠십일 년생, 네, 올해 오십사 세네요. 음. 많이 빌고 어딘가 많이 빌고 닦으셨나 봐. 어, 뭘 말대로 뭘 닦았는지 모르겠지만, 어, 많이 공들이고 사셨어요. 예? 그래도 자식이 잘 풀리고, 어? 본인도 잘 되고 그런다. 그러니까는, 아유, 어디 아까도 있지만은 그동안 조금 답답했던 거 올 연말 한 십일월 경 가봐요. 시월, 십일월 달에 집안에 경사도 나고 좋은 일 생기고 금전적으로도 조금 안정이 된다 그래.
음.
어? 그러니까, 음, 축하드립니다. 네. 그리고 자, 우리 오구 년생 오구오구오구. 아이고, 육땡이네요.
음.
네. 아이고, 고생 많다. 고생이 많다. 고생한 보람이 있으시겠어요. 응? 올해부터, 어? 올 하반기에 그래도 뭔가 턱하니 큰 선물 하나 받으실 것 같아요.
음.
축하드립니다. 네, 이렇게 해서 지금까지 돼지띠, 네, 띠별로 이렇게 말씀드려봤습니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로 돼지띠 분들 하반기 운세 말씀드렸고요. 더 궁금하신 부분은 전화 또는 방문 상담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지금까지 햇님신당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음.